안녕하십니까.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서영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 지침 개정사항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은 천구백구십사 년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 이후 현재까지 총 일조 천오백삼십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으며 농어촌 지역보건의료기관의 시설, 장비, 차량 등 인프라를 확충하여 지역 주민의 건강권을 보장하고 보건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본 사업은 농어촌 구조개선 특별회계법 제오 조와 지역보건법 제이십사 조에 따라 국비 삼분의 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신축, 증축, 개보수 등의 시설 개선과 보건의료 장비, 차량, 그리고 병원선 수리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사업 대상은 군 지역과 읍면을 포함한 도농복합시 지역이며 올해 화성시 동부보건소가 신규 추가되어 전국 총 백오십일 개 보건소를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은 지난 이십팔 년간의 사업 추진으로 지속적인 인프라 개선을 통해 지역보건의료기관의 양적, 질적 성장을 유도했다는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적인 성과를 보시면 이십팔 년간 일조 천오백삼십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으며 총 이천사백칠십구 개소의 기관을 신축하였습니다. 또한 이용자 증가율도 지속적으로 향상되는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질적인 성과를 보시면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에 대한 사업 담당자 만족도와 보건소 시설 이용 만족도 또한 매년 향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의 태동기와 아이엠에프 이후에 공공보건의료 확충을 위해 사업을 확장시켰던 확장기에 이어 현재는 재도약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당초 태동기와 정착기 때에는 낙후된 지역보건의료기관 인프라 개선에 집중하였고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설 장비 개선에 치우쳐 왔다면 현재는 사전 예방적 건강증진 기능 강화를 위해 지속적인 인프라 확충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취약한 농어촌 지역 외에도 도시화된 농어촌 지역에 대해 지속적으로 그에 맞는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점 추진 방향으로는 먼저 전환심의위원회를 연 이 회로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설 개선 지자체의 지방비 부담을 절감하기 위해 재정 자립도에 관계없이 설계비를 전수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라 보건의료 장비 구매 관리를 철저히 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반복되는 사항이지만 인프라 개선 사업은 그간 연례적 실집행 부진에 대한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로 사업 추진이 어려운 여건이지만 시도와 시군구 지자체 선생님들의 협력을 통해 실집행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업 추진 체계 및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개발원은 보건복지부와 함께 사업 총괄과 사업 대상 선정, 그리고 사업 추진 관리를 집중적으로 지원하고 있고, 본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도의 역할입니다. 시도에서 사업에 대한 총괄 기획, 신청서 취합 검토, 그리고 해당 시군구에 대한 시도평가를 해주셔야 하며, 사업이 선정된 후에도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사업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오른쪽 사업 추진 절차에 따라 중앙평가위원회 서류평가, 현지 확인조사, 그리고 예산 배분 방향 설정을 거친 후에 사업 대상을 선정하고 국비를 신청 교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기관 유형별 분야별 지원 기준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설 장비 차량은 기관 유형별로 그리고 지역 유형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보건소는 도농복합시 소재의 보건소인지 군 보건소인지에 따라 지원 면적의 차이가 있고, 기관 유형별로 장비 차량 지원 기준의 차이가 있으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과 달라진 점은 보건사업 차량의 보건소 보건의료원 지원 한도가 기존 여덟 대에서 아홉 대로 상향되었으며 시설 개선 설계비가 전수 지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 지침 개정 사항입니다. 이십이 년도 사업 지침 주요 개정 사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소생활권 건강증진 전담기관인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확충을 위한 전환심의위원회를 작년에 이어 계속 운영하며 지난해 연 일 회 운영하였던 것을 연 이 회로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지자체 지방비 부담을 절감하기 위해 재정 자립도 요건 없이 시설 개선 지자체 전수 설계비 소요 비용의 삼분의 이를 국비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지난해 실시되었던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라 보건의료 장비 관리가 강화되었습니다. 부정집행에 대한 페널티를 강화하고 재량 장비 변경 추가 구매 절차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세부 사항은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이 년도 지침 주요 개정사항을 부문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통부문입니다. 첫 번째, 사업 지원 대상 지역이 당초 백오십 개 보건소였으나 화성시 동부보건소가 추가되어 백오십일 개 보건소로 확대되었습니다. 두 번째, 앞서 설명드렸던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전환심의위원회를 연 이 회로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신청 대상은 유사기관 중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전환을 희망하는 기관 또는 기존 지역보건의료기관 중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전환을 희망하는 기관입니다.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전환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전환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전환 여부가 결정됩니다. 전환 후에는 다음 연도 공모사업 신청 시 사업 전환에 따른 시설, 장비 및 차량을 위한 국비의 우선 지원이 가능합니다. 작년에 많은 분들이 혼동하신 부분이 있어서 강조해서 설명드립니다. 전환심의위원회는 기관의 기능만 전환하는 절차입니다. 시설 및 장비, 차량 등의 국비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전환심의위원회가 아닌 사업 공모로 신청해 주셔야 하니 신청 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설 부문 개정사항입니다. 시설 개선 설계비 전수 지원 부분입니다. 당초 지자체 재정자립도가 이십 퍼센트 미만인 시군구에 한해 설계비 소요 비용의 삼분의 이를 국비로 지원했으나 이십이 년에는 재정자립도 요건 없이 시설 개선 지자체 전수 설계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재정자립도 이십 퍼센트 미만 시군구의 감리비, 시설 부대비 지원 부분은 계속 유지됩니다. 두 번째, 유니버설 디자인 도입입니다. 건축 설계 지침 내에 보건진료소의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 사례를 추가하였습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은 비에프에서 확장된 개념으로 사회적 약자를 비롯하여 누구나 이용 가능한 환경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개소보고 신설입니다. 전환심의위원회 또는 사업 공모를 통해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기능 전환을 한 경우 개소 칠 일 전까지 개소보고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비 부문 지침 개정사항입니다. 보건의료 장비 페널티 강화입니다. 승인받지 않은 장비 구매 등 부정집행이 확인되는 경우 이 개년도 사업 지원 제외 페널티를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연도 사업 대상기관으로 예산을 임시 통보받은 후 사업 취소 시 차기년도 지원 제외 페널티를 신설하였습니다. 다음은 재량장비 사업 변경 절차 강화입니다.
당초 재량장비 사업 변경 시 담당자 간 구두 협의로 진행하였으나 앞으로는 재량장비 사업 변경 추가 구매 시 반드시 개발원 장비 담당자와 사전 협의를 거치고 협의 결과를 공문으로 보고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보건의료 장비 구매 완료 보고서 관련입니다. 보건의료 장비 구매 완료 보고서 제출 시 전자태그에 물품관리 번호를 기재하여 제출하는 것이 원칙이나 부득이 전자태그 발급이 어려운 경우 새올 행정시스템 내 물품 취득 관리 목록에 기재된 열여섯 자리 구입 일련 번호를 기재하여 제출하는 것도 인정하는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장비 지원 확대 부분입니다. 먼저 건강생활지원센터 보건교육용 컴퓨터는 당초 노트북과 데스크톱 두 대까지만 가능하였으나 태블릿 피씨를 포함하고 총 석 대까지 지원 가능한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표준보건의료 장비 목록 중 건강증진 및 보건사업 부문 건강증진 장비는 당초 보건지소 이상의 기관만 신청이 가능했으나 보건진료소도 신청 가능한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또한 표준보건의료 장비 목록 중 임상병리검사 부문에 무정전 전원장치를 재량장비로 신설하였으며 이 장비는 보건소와 보건의료원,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병원선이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차량 부문 개정사항입니다. 먼저 장비와 동일하게 차량 부문도 페널티가 강화되었습니다. 승인받지 않은 차량 구매 등 부정집행이 확인되는 경우 이 개년도 사업 지원 제외 페널티를 신설하였으며 해당 연도 사업 대상 기관으로 예산을 임시 통보받은 후 사업 취소 시 차기 연도 지원 제외 페널티를 신설하였습니다. 다음은 보건사업 차량 지원 대수 상향입니다. 당초 보건사업 차량은 보건소당 최대 여덟 대를 지원하였으나 최대 아홉 대로 한 대 상향되었습니다. 또한 보건사업 차량 교체 기준에 최초 등록한 날부터 십 년이 경과한 차량이 추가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차량 부문입니다. 보건사업 차량의 차종 신설 및 차종별 국비 지원 한도가 상향되었습니다. 수소 전기차가 신설되었고 국비 지원 한도는 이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국비 지원 한도가 당초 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은 방역사업 차량 국비 지원 현실화 부분입니다. 일체형 방역차량 국비 지원 한도가 당초 이천오백만 원이었으나 이천칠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 증액되었습니다. 다음은 구강재활 방역차량 교체 기준 신설 부분입니다. 당초 구강재활 방역차량은 교체 지원이 없었으나 각 차종별 내용연수 초과 시 교체 신청이 가능한 것으로 개정되었습니다.
구강보건 이동 진료 차량은 구 년, 재활보건 차량은 십오 인승 이하 승합차의 경우 팔 년, 일반 승용차는 구 년, 방역사업 차량은 팔 년의 내용연수 초과 시 교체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사업 추진 주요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사업 대상 선정 기본 방향입니다. 국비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간 사업 추진 시 국비 집행을 얼마나 충실히 했는가, 그리고 사업 신청서를 얼마나 타당하게 작성했는가, 사업에 대한 제반 요건이 준비되었는지가 핵심 사항입니다. 인프라 개선 사업은 그간 기재부나 국회를 통해 연례적 실집행 부진에 대해 지적을 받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실집행 실적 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국비의 실집행 부진 기관에 대해서는 우선으로 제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건강증진 정책이 사전 예방 중심, 건강증진 중심의 보건기관을 강화하고 있으므로 일 차 진료 위주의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를 새롭게 설립하는 것은 지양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유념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반대로 도시화된 지역의 보건지소를 건강생활지원센터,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전환하는 부분은 우선 지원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축은 그간 한 번도 신축 지원을 받지 못한 기관을 우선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업 연수가 이십팔 년이 경과함에 따라 건축 연수가 이십 년 이상 되었고 건물이 노후화되어 정밀안전진단 결과가 D등급 정도로 나온 경우 타당성을 검토한 후 재지원이 가능하니 여건을 확인하시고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증축 개보수의 경우 선별진료소 신청 시 우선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건축물의 안정성, 효율성 제고 등을 위해 지원 후 오 년 이내에 잦은 시설 개선은 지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후화된 냉난방기 등의 단순 기기 교체는 지방비로 자체 집행할 수 있는 부분으로 판단되어 국비 지원에서 제외하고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비 차량은 기관별 지원 한도 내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비의 경우 구매 완료 보고서 제출 여부를 심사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감사에서 관련 지적사항이 발생하고 있으니 행정 절차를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량의 경우 차량 교체 기준과 신규 차량 지원 기준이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차량 정수가 정해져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축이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장비 차량을 동시에 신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농특사업은 실집행률 제고를 위해 제반 여건이 마련된 기관에 장비 차량을 지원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시설 장비 차량을 동시에 신청하는 경우에는 당해 연도에 시설이 조기에 집행되고 장비 차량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개보수와 증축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신축의 경우 현실적으로 당해 연도에 장비 차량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시설 신축을 먼저 하시고 다음 연도에 장비 차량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추진 시 준수사항입니다. 농특사업은 단년도 계속사업으로 원칙적으로 연도 내 전액 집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설 개선 사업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므로 복지부의 국비 이월 승인을 받은 기관에 한해 일 년만 이월이 가능합니다. 이 점 유념하여 사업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본설계 심의, 착공 및 완료보고, 장비 구매 완료보고 등 행정 절차를 반드시 이행해 주시고 절차를 지키지 않으실 경우 다음 연도 사업 선정 시 페널티가 적용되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초 제출하신 사업 계획서의 내용 변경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천재지변 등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칙적으로 변경이 불가하며 해당 연도 삼월 삼십일일 이후에는 변경 신청이 불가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추진 일정입니다. 오늘 지침 설명회를 시작으로 시군구에서는 유월 십일일까지 사업 신청서를 시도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도에서는 시도와 시군구 신청서를 취합하여 유월 십팔일까지 복지부와 개발원에 제출해 주시면 되고, 이어 시도는 유월 이십오일까지 시도평가 결과서를 복지부와 개발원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선정을 위한 중앙평가위원회의 평가와 현지 확인조사, 예산 배분 방향 설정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사업 대상 및 예산 임시 통보는 구월, 확정 통보는 십이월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고 일정은 진행 상황에 따라 일부 조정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이천이십이 년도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